결혼하신 뒤에도 이제 김건희 씨가 이천십삼 년에 안양대랑 이천십삼 년에 국민대 교수 임용할 때 이력서 허위로 작성한 사실이 있는데.
그래서 저는 뭐 모르는 일이고 뭐 허위라는 뭐가 있습니까? 저는 아직 뭐 금시초문인데
근데 이번에 좀 재직증명서 같은 것도 좀 공개하실 의향이 있으신지.
교육부하고 다 대학들하고 해가지고 뭐 오래된 자료까지 다 받아서 보는데 뭐 그런 재직증명서를 지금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니까 그 뭐 관련된 그 대학의 정부 공권력을 이용해서 다 받아서 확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
우리가 대통령을 뽑는 거지 무슨 대통령 부인을 뽑는 거 아니잖아요. 근데 지나칠 정도로다가 뭐 후보의 소위 부인에 대해서 이러고 저러고 나는 얘기한다는 거 내 상식으로는 잘 납득이 잘 안 돼.
김건희 씨가 이천십사 년 안양대학교에도 허위 수상 경력과 허위 부풀리기를 한 이력서를 제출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. 김건희 씨가 작성한 이력서 수상 내역 가운데 이천사 년 서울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우수상, 이천사 년 대한민국 애니메이션 대상의 실제 수상자를 시카프 공식 홈페이지와 문체부를 통해 확인한 결과 김건희 씨도 김명신 씨도 없었습니다. 이준석 대표와 국민의힘은 이미 공개된 수원여대 이력서의 허위 수상 경력에 대해 결혼 전 일이니 윤석열 후보의 책임이 없다고 우기고 있습니다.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치면 김건희 씨가 윤석열 후보와 결혼 이후에 쓴 안양대 이력서의 허위 수상 경력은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까?